신발의 상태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어, 중고 제품이기 때문에 이미 사용감이 좀 있, 있습니다. 여기 뒤쪽을 보시면 약간 이렇게 뾰족하게 찌그러져 있는 모습, 그리고 세척을 좀 많이 해서 약간 이렇게 거친 모습들이 좀 보이는데 이건 신으면서 많이 부드러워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. 어, 사이즈가 이백구십오 사이즈이기 때문에 어, 저한테도 굉장히 큰 사이즈예요. 그래서 어, 꽉끈을 하려고 끈을 딱 봤더니 이 흰색이랑 이 신발 자체랑 뭔가 결이 안 맞다고 해야 되나요? 그래서 이 끈을 바꿀 생각입니다. 뭘로 바꿀 거냐면 저번에 보데가 뉴발란스 영상을 찍을 때 나왔던 신발끈인데 미묘한 카, 카키 색깔, 카키 색깔의 끈을 사용할 겁니다. 끝에는 이렇게 보데가라고 적혀 있고요. 이 끈을 대보니까 미묘하게 이 회색이랑 어울리는 느낌이 들어서 잘 어울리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끈으로 바꿔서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 흰색 끈을 안 쓸 것 같아요. 그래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신발 자를 뻔했다. <laughs> 왼쪽부터 한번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꽉 끈을 할 거기 때문에 한번 신고 이 신발끈들을 메꾸도록 하겠습니다. 영혼을 다해서 더 쪼아 주겠습니다. 아까 흰색 끈보다 훨씬 제 눈엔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한번 해볼까요? 평소에 보시던 그 방은 에어컨이 없어요. 그래서 굉장히 지금 더운 상태로 <laughs> 하고 있는데 땀이 줄줄 새고 있습니다. 스스로 타임 어택을 하고 있는 느낌, 방탈출 게임 같은 느낌으로 굉장히 서두르게 됩니다. 근데 조던처럼, 조던을 최근엔 끈을 많이 묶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끈이 들어가는 구멍이 굉장히 적은 게 낯설게 느껴지네요. 뉴발란스는 끈을 조금만 넣어도 되는 게 신기하네요.
네, 다 했습니다. 네, 말씀드린 대로 방이 너무 더워서 몰골이 조금 말이 아닌 것 같지만 빠르게 리뷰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기본으로 제공되었던 것 같은 이 흰색 끈은 어 제가 다 잘라버렸고 이 보데가 끈으로 교체를 했는데 중고의 이 구구이 느낌에 오히려 더 잘 맞는 것 같아요. 끈이 더 얇아져서 꽉 끈했을 때 조금 더 느낌이 사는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이 밑창 이런 것들도 너무 깨끗한 상태고, 사람들이 이제 구구이 구구이 하면서 인기가 굉장히 많은 제품인데 저는 큰 관심이 없다가 이번에 트레이드할 기회가 생겨서 구해왔는데 저의 보데가 뉴발란스랑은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이 midsole의 모양이나 뉴발란스의 이 N자 로고가 작게 돼 있는 것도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음, 그리고 주변에 구구삼 신는 분이 있어서 한번 봤었는데 여기 텅이 굉장히 빵빵하시더라고요. 근데 그만, 그것도 적은 것 같고, 어, 다양한 디테일들은 다른 유튜버 분들도 많이 했을 테니까 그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신발 끈과 신발의 신발끈의 중요성이라고 할까요? 오히려 신발이 좀 더 사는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새 거를 잘 못 신는 성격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중고 신발일수록 저는 더 전투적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잘 신겠죠? <laughs> 신기한 게 이렇게 뭉툭한 커다란 신발인데 왜 이렇게 가볍게 느껴지는 건지, 이게 구구이의 매력인가요? 음. 어, 그리고 신발끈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신발이 약간 질리거나 마음에 안 드는 신발이 있다면 꼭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신발끈을 바꿔서 느낌을 바꾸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음, 구구이 아주 예쁜 신발이네요. 리셀가가 이렇게 많이 붙을만 하네요. 네, 오늘은 여러분들께 구구이 중고 제품을 보여드렸는데요. 여러분들도 뭐 안 신는 신발들을 통해서 교환을 하시고 또 끈을 통해서 또 새로운 재미를 찾으시면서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